좋아. 백강혁 교수님 파이팅. 새끈한 오빠 응원합니다. 왜? 뭐 왜? 뭐 왜 뭐? 틀린 말도 아니잖아. 뭐 관종? 이놈이? 야, 너도 내 진짜 의도를 모르겠어? 너 지금 병원에서 우리 과를 어떻게 보고 있니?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살아남으려면 뭘 어떻게 해야겠어? 우리 과가 무슨 수로 돈을 버니? 너 이거 봐봐. 이런 식으로 여론으로 방어벽을 치고 우리는 우리대로 사람들을 살리고 있으면 국민들이 외상센터의 중요성을 알게 될 거고, 그러다 보면 병원이 우리를 함부로 터치할 수 없게 되겠지. 그러니까 내 말은 내가 외상센터의 성역, 성자, 성녀. 아, 저거 뽀록 나면 안 되는데. 으차. 아유, 제가 좀 바빠가지고 빨리빨리 해주십사. <laughs> 축하는 뭐 나중에 인력 충원까지 마치고 그때 하겠습니다. 어? 강 장관님이 통화가 되시려나? 네, 정확히 그거입니다. 응급수술실, 예, 감사해요. 1호 개응 준비해. 박선생, 혈압이 낮아. 근위약 최대한 천천히. 어? 닥쳐라. 닥치고 소독이나 해. 핸드타월, 이걸 펴서? 가운. 뭐야. 진짜, 아, 누가 이름 물어봤어? 인력 보충해달랬더니 어리버리한 신입 하나 끼워두고? 이 환자 소아과에서 공식적으로 답변 주기로 한 거지. 예후는 나쁘지 않은데 조폭 출동 준비해. 뭔 미친 소리야. 한국대병원 백강혁입니다. 지금 북한산에 구조 요청자가 있는데 헬기를 못 보낸다니요. 지금 당장 이쪽으로 와서 출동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지금 1초가 아까운데 뭐 하는 거야? 네, 누구시죠? 예, 왜요? 지금 그런 거 따질 때입니까? 내가 면허도 없이 운전대를 잡았겠냐고. 헬기다 당장 보내. 뭔 말같지. 여보, 야! 야, 이런 개새끼. 아우씨! 아이, 됐고. 일단 북한산이 급하니까 그 현장 구조대에 연락해봐. 야, 너 니 멋대로 거기 간다 그러면 어떡해? 뭐 택시 타고 갈 거야? 그럴 거면 뭐 아예 환자 거기 태워서 보내라고 하지. 구급차? 아, 진짜 시간 없는데 뭐 하는 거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이야, 이거 있을 거 다 있네. 이 좋은 차를 그동안 왜 안 쓴 거야? 야, 당장 출발. 조포가 안 타? 안 돼, 너 없으면 인원 안 맞아. 아, 빨리 타, 빨리. 야, 1호 다 와가니까 정확한 위치 물어봐. 아유, 간만이라 이게 예전 폼이 안 나오네. 이게 속도가 영. 아, 시끄러워. 환자 온다. 시간 없으니까 가면서 얘기하시죠. 좌측에 동공반사 없다 그랬죠. 마지막으로 체크할 게 언제입니까? 오케이, 시작하자. 머리부터 밀어. 우측도 없다. 서둘러야겠어. 뇌에 직접 손상이 간 거면 도리가 없고, 뇌출혈로 인해 일시적으로 발생한 거면 희망은 있습니다. 얼른 밀고 소독이나 해. 지금 당장 절개해야 돼. 예, 지금 당장 뚫어야 돼요.
두개골에 여유 공간이 아예 없어. 안 좋아. 출혈도 안 보이고 스테로이드 주고 구멍 하나 더 뚫자. 뭐해 준비 안 하고. 심방은 괜찮아. 1호 빨리 소독. 그래도 할 수 있는 건 해봐야지. 빨리 환자 잡아 1호. 그래서 뭐 우리도 포기하자고? 언제까지 헬기 탓만 하고 있을 거야? 이제 우리 턴이라고. 그 입 안 닥쳐? 네가 짓거리고 있는 이 순간에도 이 환자는 죽어간다고. 알아? 닥치고 환자 잡아. 하나 더 뚫을 거야. 네, 그러셨군요. 감사합니다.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환자분께서 식물인간 상태십니다. 죄송합니다. 네, 한 과장님. 무슨 소리예요? 내가 묻고 싶은 말입니다. 이게 무슨 짓인지. 헬기요. 당신이잖아. 헬기 못 뜨게 막은 거. 환자가 죽을 뻔했습니다. 아, 씨발 진짜. 의사가 환자가 죽을 뻔했다는데 증거를 따져? 뭐 이런 양아치 같은 새끼야. 씨. 뭐 환자 죽고 사는 건 상관없고 지 욕먹는 거 족같아? 아이씨! 가만히 앉아 계세요. 본인을 위해서. 아이씨. 밥 먹어. 뭐 그럴 수도 있지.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죽음에 왜 이렇게까지 수고를 해야 되나? 뭐 나도 연락에 고민했던 부분이라. 내가 말했었나? 우리 아버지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다고. 그날 아버지가 숨이 꼴딱꼴딱 넘어가는데 받아주는 병원이 한 군데도 없더라고. 빡치게. 근데 문제는 그런 죽음이 계속 반복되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난 내 눈앞에 있는 환자는 절대 포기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지. 뭐 좀 오글거리지만 너도 너만의 이유를 찾아. 개같이 구르고 역같이 깨져도 절대로 변하지 않을 그런 이유. 이 퍽퍽하고 꺼끌꺼끌한 이 길을 아무런 이유도 없이 그냥 걸어가기에는 너무 되다. 미친놈. 아휴. 나는 눈 좀 붙여야겠다. 오늘 좀 피곤하네. 야, 1호. 죄송할 거 없어. 넌 아직 그 이유를 못 찾은 것뿐이야. 환자를 포기한 게 아니라. 아이, 앉아. 천천히 빨리 먹어. 우리는 먹는 것도 일이야. CT실로. 어디까지 들어갔는지 봐야 돼. 뭐야, 빨리 비켜. 빨리 비켜, 씨. 뭐, 왜? 안 나와? 사람이 죽는다고! 아이씨. 야, 1호. 넌 어떻게든 들어가서 CT 찍어. 넌 들어갈 수 있어. 그렇지?